7월 알리익스프레스 AMD CPU 특가전, 이 기회를 놓치면 CPU가 삐져요. 첫 타자는 최종가 $146.81의 Ryzen 5 9600X, 5.4GHz의 6코어 12스레드, 38메가 게임 캐시, Zen 5 통합 그래픽까지. 이 가격에 Zen 5라니 AMD가 장난치는 줄 알았죠. 이어서 Ryzen 7 9700X, 최종가 $203.99. 8코어 16스레드에 5.5GHz 40메가 게임 캐시, 역시 AM5 소켓의 신상. 쿨러는 없지만 성능이 뜨거우니 방안이 시원해질지도 몰라요. 다음은 Ryzen 9 9900X, 최종가 $307.1. 12코어 24스레드, 5.6GHz, 76메가 캐시, 120W TDP의 괴물 CPU. 이 가격에 집에 들이면 PC가 날아다니는 기분. 네 번째는 Ryzen 5 5600, 최종가 $62.04. 6코어 12스레드, 3.5GHz, 32메가 L3 AM4 소켓. 팬은 없지만 가격이 팬이에요. 다섯 번째 Ryzen 5 5600G, 최종가 $92.33. 3.9GHz, 6코어 12스레드, 내장 그래픽까지 챙긴 실속형. 이 가격에 컴퓨터 한 대 더 맞추고 싶죠. 여섯 번째 Ryzen 7 5700X, 최종가 $104.34. 8코어 16스레드, 3.4GHz, 32메가 L3 게임도 작업도 다 되는 만능형. 이 가격이면 나도 CPU 바꾼다. 일곱 번째 Ryzen 5 7500F, 최종가 $92.25. 3.7GHz, 6코어 12스레드, 5나노미터 공정. 쿨러는 없지만 가격이 시원합니다. 여덟 번째 Ryzen 5 8400F, 최종가 $79.99. 4.2GHz, 6코어 12스레드, AM5 소켓. 이 가격에 신제품이라니 AMD가 우리 지갑 걱정해주나봐요. 아홉 번째 Ryzen 7 7800X3D, 최종가 $264. 8코어 16스레드, 5.0GHz, 96메가 캐시, 3D V캐시로 게임 성능 끝판왕. 마지막으로 Ryzen 7 9800X3D, 최종가 $375.99. 8코어 16스레드, 5.2GHz, 96메가 L3, 3D V캐시, 120W TDP. 이 정도면 집에 서버 한 대 들인 느낌. 여러분, 이 가격에 이 성능 놓치면 내년까지 후회합니다. AMD CPU 알리에서 핫하게 get해 내 컴퓨터도 핫하게 만들어보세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